희생을 대가로 어둠의 문이 열렸다. 그리고 아제로스 침공이 시작되었다. 메디브와 나의 정신은 굳게 연결되어 있었다. 그의 죽음이 그 연결을 산산조각 내기 전까지는. 내가 혼수 상태에 빠진 동안 오그림 둠해머가 마코라에서 대족장을 물리치고 새로운 호드의 대족장이 되었다. 내 모든 힘과 내가 이뤄낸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사라져버렸다.
굴단! 그 상대는 오그림!
드디어 깨어났군. 니놈이 저지른 일에 대해 잘 안다, 굴단. 거짓말과 배반을 거듭하며 블랙핸드를 이용했다는 사실까지도.
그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군.
닥쳐라! 너에게 말하라고 명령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도 날 시험하려 들다니.
뭐라고?
전투에 참여하라. 영광이 기다리니.
그래, 경품이랑 장신구 다 돈다.
호드를 위하여. 전투에 참여하라. 영광이 기다리니.
지금은 내가 호드를 이끈다. 너와 네 흑마법사들이 아니라.
그들은 어딨지?
죽었다. 내가 대부분 처리했지.
너 때문에 블랙핸드가 듀로탄과 서리늑대 부족을 추방했다. 네 놈은 그걸로도 만족하지 못했지. 암살자를 보내 그의 가족들마저 없애버렸고 그들의 복수를 하겠다.
놈은 날 거역하지 말았어야 했다.
이 미천한 인간 도와주시겠습니까? 가둔 게 아닙니다. 제 친구들이라고요.
너한텐 역부족이야.
이 미천한 인간 도와주시겠습니까?
속임수는 끝이다.
정말 진짜 정말 진짜 이 미천한 인간 도와주시겠습니까?
우리에게 마법은 없다. 네 놈의 타락의 끝을 내겠다. 그분의 의지에 모두 굴복하리라.
그분의 왕군에서 고통이 찾아온다.
복수다!
그래, 경품이랑 장신구 바꾼다. <laughs>
결국에는 넌 실패할 거다.
영원한 밤이여라.
정화의 불꽃을 받아들여라.
잠깐, 제발 부탁이다.
하찮은 놈! 어째서 네 놈이 하는 말을 조금이라도 들어야 되는 거지?
너에겐 내가 필요해. 너에겐 오직 너에게만 충성할 전사들이 필요하지. 그걸 만들 수 있는 자는 오직 나뿐이야.
알겠다. 일단 네 놈에게 맡기겠다. 조금이라도 허튼 짓거리를 꾸몄다간 죽을 줄 알아라.